이건 첫 번째 레슨. 좋은 건 너만 알기. 이제 두 번째 레슨. 슬픔도 너만 갖기. 드디어 세 번째 레슨. 일희일비 않기. 좀 더 강해져야 돼. 웃어 넘길 수 있게.
네, 안녕하세요. 불독입니다. 오늘 시월 이십칠일 월요일이고요. 현재 시간 오후 네 시 오십육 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리가켐바이오를 포함해서 와이바이오로직스 그리고 시장의 상황들까지 오늘 하루 동안 있었던 일을 좀 정리를 해서 하나하나 좀 설명해 드릴 예정인데요. 자, 일단은 오늘 여러분들이 시장을 겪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오늘 시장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제가 주말에도 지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해드렸지만, 자, 오늘 코스피는 이 점 오칠 퍼센트 정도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요. 코스닥도 이 점 이이 퍼센트 정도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드디어 코스피가 사천을 찍으면서 코스닥도 구백 선으로 현재 올라온 상황입니다. 현재 외국인과 기관들의 쌍끌이 매수세로 전체적인 시장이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상승에 가장 중요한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한 부분은요. 자, 새벽에 나온 중국과 미국의, 미국의 희토류 통제 일 년 유예와 함께 미국과 중국의 기본 합의에 도달을 했다는 소식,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번 주에 있을 미중 정상회담에서 더 좋은 소식을 기대를 하고 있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시장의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거기다가 저번 주 금요일날 씨피아이까지 예상치 하회로 나오면서 이번 주에 연준에서 추가적으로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 상황이고요. 자, 그러면서 오늘 국내 시장도 이 퍼센트대가 넘는 상승폭이 나왔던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일단은 미국과 중국의 베센트 장관과 허리펑 중국 부총리의 미중 정상회담을 앞두고 말레이시아에서 고위급 회담이 주말에 이루어졌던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틀간 만나서 최종 의제의 조율을 마치면서 긍정적으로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된 부분이 이번 주에 있을 미중 정상회담에서 긍정적인 마무리가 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시장의 상승을 이끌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특히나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번 주에 미국에서 기준금리를 추가적으로 인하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와 바이오주의 상관관계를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되는데요. 자, 사실 그동안 시장이 상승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바이오 쪽 섹터들이 대부분 약간 소외된 움직임이 나왔던 부분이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번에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는 특히나 바이오주의 긍정적인 모멘텀으로 작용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왜 그러냐면 특히나 바이오주 같은 경우는 신약 개발 바이오텍의 주가 흐름은 금리에 굉장히 민감한 상황입니다. 자, 기업 가치의 대부분이 신약을 개발한 뒤 벌어들일 미래의 기대 수익이 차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금리가 낮아질수록 할인폭이 작아지면서 금융투자 업계에서 계산해내는 적정 기업 가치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무료 정보방에서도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미국의 금리 인하가 이번 주에 시작이 되면서 바이오 섹터의 강세가 진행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특히나 하반기의 핵심 테마로 바이오 섹터가 강세장으로 접어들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요. 쉽게 말해서 바이오의 주가는 금리와 반대로 움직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금리가 인상이 되면 바이오 주가가 빠지는 거고요. 인하를 하면 바이오 주가가 상승을 하는, 자, 기본적으로 금리 인하와 맞물려서 바이오 섹터들의 움직임이 같이 나오고 있다는 이야기고요. 자, 그러면서 리가켐바이오도 십삼만 원을 지켜주면서 오늘 반등폭이 크게 나온 부분이 있습니다. 팔 점 오팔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면서 볼린저 밴드 중단까지 다시 올라온 상황으로 볼 수가 있고요. 최근에 수급 부족으로 인해서 빠졌던 부분이 수급 불균형이 풀리면서 다시 회복을 빠르게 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일전에도 주말 영상에서 꾸준하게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해드렸지만 크게 바라보게 되면 쌍바닥을 찍은 상황이기 때문에 자, 오히려 다음 상승 구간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일단은요, 단기 추세선을 다시 돌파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장기 추세선까지 돌파를 하게 되면 결국에는 이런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다음 상승 구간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하지만 십사만 원에서 십오만 원 구간, 자, 볼린저 밴드 중단과 장기 추세선이 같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보면 저항선으로 작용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자, 일단은 십사만 사천 원, 십사만 오천 원 구간 요 박스권 안에서 약간의 추가적인 횡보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도 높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골든 크로스가 만들어지게 되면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상승 랠리가 시작이 될 수가 있는 거고요. 간단하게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바라보게 되면요. 자, 리가켐바이오는 오늘 외국과 기관들의 쌍끌이 매수세가 들어온 부분이 있습니다. 자, 특히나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훨씬 더 많이 높아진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건요, 그동안 매도세를 유지를 했던 연기금이 다시 매수세를 시작을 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저번 주부터 조금씩 다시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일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연기금이 최근에 크게 팔면서 리가켐바이오의 하락폭이 나왔던 부분이 있습니다. 자, 하지만 제가 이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연기금은요, 굉장히 오래전부터 리가켐바이오를 꾸준하게 매집을 했던, 보유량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 rebalancing으로 인해서 매도를 했다라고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번 rebalancing이 끝나고 나서 다시 한번 매수세로 바뀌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고요. 자, 특히나 이번에 교보증권과 유진투자증권에서도 리가켐바이오에 대한 신규 리포트가 나오면서 목표가가 상향치로 올라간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런 증권가에서 목표가를 올린다라는 이야기는 투심에 긍정적으로 작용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현재 투자 의견도 buy로 매수세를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목표 주가는 이십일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가격 십사만 원 대비해서는 일전의 고점을 뛰어넘는 훨씬 더 높은 목표가로 다시 책정이 된 부분이 있고요. 자, 자세한 내용은 제가 무료 정보방에도 올려놨으니까요. 한 번씩 읽어보시면 여러분들의 투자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무료 정보방에서는요, 리가켐바이오를 포함을 해서 시장의 상황들이나 여러가지 상황들 실시간으로 뉴스와 함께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갑자기 상승을 하거나 하락을 하더라도 뉴스와 함께 하나하나 설명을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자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리가켐바이오를 포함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매도 타이밍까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추가적인 수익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필요하신 분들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왼쪽에 보이시는 무료 정보방에 바로 입장이 가능한 부분이 있고요. 자, 그리고 저희의 매집 종목이 와이바이오로직스. 자, 오늘 사 점 이사 퍼센트 정도 다시 상승을 하면서 다시 한번 이만 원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와이바이오로직스는요, 저희가 팔천 원대부터 꾸준하게 모아가고 있는 종목이고요. 자, 그동안 돌파를 못했던 만 사천 원 구간을 이번에 돌파를 하면서 상승세가 더욱더 커진 부분이 있습니다. 최고가인 이만 삼천팔백 원. 자, 이제 신고가를 향해서 상승 랠리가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요. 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기적인 고점으로 인해서 현재 매도세도 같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특히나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바라보게 되면요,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자, 하지만 기관들의 매수세는 꾸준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개인적으로 제가 이전부터 꾸준하게 말씀을 드렸지만, 자, 이제부터는 위아래 변동성이 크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최대한 눌림목 구간이 오게 되면 여러분들한테 매수 타점 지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나 와이바이오로직스는요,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리가켐바이오와 같은 에이디씨 플랫폼을 보유를 하고 개발을 하는 회사입니다. 자, 특히나 시총이 굉장히 낮은 종목이기 때문에 기술 수출까지 예상이 되고 있는 가운데 기술 수출까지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제가 꾸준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세 배 이상 다섯 배까지도 상승이 가능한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특히나 최근에 와이바이오로직스에 대한 기업 보고서가 나옴으로써 시장의 관심도 많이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목표 주가가 이만 삼천사백 원으로 투자 의견이 매수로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만 삼천사백 원이면요, 신고가를 넘어서는 상황입니다. 자, 단기적으로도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높은 종목이기 때문에 꾸준하게 여러분들한테 매집을 해가시라고 이야기를 해드리는 종목이고요. 자, 무료 정보방에도 와이바이오로직스 기업 분석 보고서를 올려둔 부분이 있으니까요. 시간 되시면 한 번씩 읽어보시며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데도 많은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 정보방에서 이야기를 해드리는 모든 종목은 저도 똑같이 매수 매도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와이바이오로직스 가장 크게 비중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고요. 현재 팔십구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입니다. 자, 그리고 리가켐바이오도 현재 십삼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이고요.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급등 종목들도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산 에너빌리티 이십사 퍼센트, 메지온 사십구 퍼센트, 자, 에코프로비엠 오십구 퍼센트, 일동제약 삼십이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이고요. 자, 물론 실리콘투 하나만 유일하게 현재 마이너스긴 한데요. 다시 올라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인투셀 십사 퍼센트, 엘엔씨바이오 칠십칠 퍼센트. 자, 대충 보셔도 아시겠지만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는 종목들 대부분 수익 구간입니다. 자, 어차피 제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 매수 매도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도 똑같이 매수 매도 타이밍 그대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급등 종목이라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단타로 접근을 하시는 종목은 아닙니다. 사두시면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렇게 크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 정말 확실한 종목들을 발굴을 하게 되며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의 추가적인 수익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개인적으로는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다 보면 많은 일들을 경험을 하실 텐데요. 최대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정보들, 그리고 제가 보는 기업 보고서들이나 중요한 자료들 여러분들한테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는데도 많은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저와 같이 한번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왼쪽에 보이시는 무료 정보방에 바로 입장이 가능한 부분이 있고요. 무료 정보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